도대체 천재들은 우리와 다른 게 무엇일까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치부합니다. 걔네는 타고난 거야. 물론 타고나는 게 있겠지만은 그들은 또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천재로 완성이 되어 갔습니다. 리처드 파인만은 미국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어렵다고 느껴지는 물리를 가장 쉽게 설명하는 사람 중 한 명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파인만을 존경하고 따르는 이유도 그 비유와 탁월한 해석 능력 때문일 겁니다. 도대체 리처드 파인만은 무엇이 다른 걸까요? 파인만 테크닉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네 가지를 소개하고 제가 어떻게 적용했는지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스스로 적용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전설의 물리학자를 만든 공부법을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 안다는 거는 굉장히 깊은 통찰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질문해야 되고 그거에 대한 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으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파인만 테크닉을 시작하는 첫 번째는 바로 하나의 주제를 선택해서 깊게 공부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건 뭐 당연한 거겠죠. 우리가 알고 싶은 주제를 선정하고 탐구해야 합니다. 그게 유튜브든 책이든 강의든 뭐든 좋습니다. 내가 알고 싶은 주제를 학습을 하는 게 첫 번째예요. 그거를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적어보세요. 파인만 테크닉을 설명하는 사람들은 종이에 적으라고 하지만 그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하신 게 노션이라면 노션에 정리하셔도 좋고요. 어떤 종류의 글이라도 좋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모르는 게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우리가 학습한 내용을 바로 쓰고 말하면서 아웃풋을 하게 되면 우리가 정확하게 무엇을 모르는지를 알 수 있어요. 내가 말하지 못하는 것들은 당연히 내가 이해가 안 됐기 때문에 말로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그 내용으로 돌아가서 그 공백을 메꿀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이걸 이렇게 적용을 해봤어요. 요즘 자기계발 씬에서 가장 핫한 키워드가 도파민입니다. 제가 그래서 도파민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겠다고 주제를 잡았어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서 도파민은 왜 우리에게 악영향을 끼치는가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단계에 돌입하는 거죠. 도파민이 도대체 무엇이고 이게 인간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다 주는지를 정리를 해봐요. 그래서 인간에게 왜 이 도파민이 중요한지를 알아갑니다. 그렇게 질문과 답변을 하면서 도파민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는 거죠. 아예 백지였던 제 머릿속이 도파민에 대한 정보가 하나씩 하나씩 기록되게 됩니다. 공부한다는 거 사실 너무나 당연한 과정이죠. 파인만 테크닉 두 번째, 반복입니다. 내가 한 주제를 공부했어요. 그리고 기록을 했습니다. 나름의 하나의 글이 탄생했어요. 근데 분명히 뭔가 부족합니다. 부분 부분 의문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내가 지금 학습하는 정보는 나의 궁금증에 의해서 만들어진 정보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의 의문점을 채워주지 못하는 공간들이 존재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도파민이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궁금했어요. 근데 제가 정보를 찾아보니까 도파민은 사람들에게 무엇인가 하고 싶어하는 의지를 만들어주는 신경전달 물질이다.
그리고 목표를 성취할 때 도파민이 분비된다. 이런 기능들은 알겠는데 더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를 잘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나 책들을 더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주제로 꼽은 내용을 채우기 위해서, 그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탐색을 더 해보는 거예요. 책이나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반복해서 그 부분들을 채워 넣는 과정입니다. 그러다 보면 대략적으로 어떻게 설명하는지에 대한 전체적인 틀이 만들어지게 돼요. 하나의 요약 정리된 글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 내가 도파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는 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상태가 돼요. 여기서 핵심은 어느 정도입니다. 완벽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바로 단순화예요. 지금은 한 주제를 가지고 내용을 학습하고 정리를 했어요. 근데 지금 내 머릿속은 난장판입니다. 그 주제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게 아니라 난장판이 된 채 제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이사를 하게 되면 이삿짐 센터를 부르게 되잖아요. 이삿짐 센터에서 와서 포장 이사를 해줍니다. 그래서 새로운 공간을 갔어요. 근데 그 물건들은 지금 새로운 공간에 갔을 때 어떻게 둘지를 몰라요. 포장 이사를 하게 되면 내 짐을 여기저기 그냥 두어버립니다. 그러면 어떤 물건이 어디 있는지를 전혀 모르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내가 물건을 찾을 때 내 물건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 수 없게 돼요. 마치 처음 이사를 간 방처럼 우리의 지식도 아주 난장판으로 우리 머릿속에 있는 겁니다. 우리의 지식이 바닥과 책상에 나뒹굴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당연히 정리해야죠. 내가 아까 정리했었던 지식을 아주 단순한 언어로 표현하는 겁니다. 막 기록하다 보니까 불필요한 내용들도 막 들어가게 되고 단어도 굉장히 어려운 단어를 쓰고요. 이거를 다 한데 모으니까 무슨 말을 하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긴 문장을 단순하게 만들고 그 단어도 더 쉬운 표현을 찾아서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정리를 해 나가다 보면 어려운 개념들도 점차 이해되기 쉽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내 두뇌에 혼재되어 있는 지식을 질서정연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저 또한 도파민에 대한 정보를 정말 많이 흡수를 했기 때문에 제 머릿속에서 정보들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말을 하려고 하니까 잘 말도 안 나오고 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한테 전달했을 때 이해하기도 어려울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단어로 바꾸게 됩니다. 예시 같은 것들도 훨씬 더 쉽게 만드는 거죠. 단순화 과정 중에서는 글로 적어보는 것도 좋지만 그림을 그려보는 것도 추천하더라고요. 파인만 테크닉 네 번째, 지금까지 정리한 것을 기반으로 실제 누군가한테 설명하는 겁니다. 내가 지금까지 정리해둔, 단순화까지 해둔 지식을 한번 다른 사람한테 설명을 해보는 거죠. 내가 말할 때 상대방을 잘 이해했는지, 지금 내 머릿속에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가 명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지, 그게 심지어 굉장히 쉬운 상태인지를 한번 테스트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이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오래 기억하게 돼요. 무엇보다 내가 한 주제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게 됩니다. 한 주제에 대한 통찰력이 깊어지게 돼요. 그래서 저는 도파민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다. 저에게는 이 단계가 바로 컨텐츠고요.
그래서 제가 올린 엔알엠케 도파미네이션이라는 컨텐츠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도파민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한 거죠. 적어도 제 능력과 시간적인 한계 내에서는 가장 쉽게 접근하려고 했어요. 제 모든 컨텐츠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정말 쉽게 말씀드리려고 노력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책이나 강연 이런 것들 많이 보면 사실 많이 와닿지 않는 내용들도 많아요. 그 이유가 외국 책이나 강연 같은 것들은 비유가 우리나라 버전들이 아니에요. 해외 문화에 공감이 될 수 있는 비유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에게 훨씬 더 공감이 될 수 있는 비유는 무엇일까? 조금 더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일까? 이거를 고민해서 재구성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하나의 컨텐츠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파인만 테크닉 사 단계입니다. 저는 여기서 작심만일 버전으로 하나 더 추가하자면 피드백을 하는 게 굉장히 유용합니다. 파인만 테크닉을 통해 누군가한테 설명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내가 설명을 했을 때 굉장히 아리송한 표정을 짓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때 우리는 내 생각과 실제 사람들이 느끼는 차이를 알게 돼요. 내가 이 정도면 모두 이해하겠지라고 생각하는 범위가 실제는 아니었던 거죠. 이 간극을 느끼게 되면 이제 이게 가능합니다. 실제 그 아리송한 표정을 지은 사람한테 어떤 부분이 어떻게 이해가 안 됐는지를 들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설명하는 게 사람들에게 이해가 어려울 수도 있겠구나라는 포인트를 알게 되면서 더 개선점이 생기게 돼요. 그 개선점이라는 거를 채워가는 사람들이 타인에게 더 좋은 가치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한테 공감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더 나를 성장하게 하는 방법이고 무엇보다 비즈니스 성공 요인으로 더 뻗어가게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한테 공감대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까요. 제가 컨텐츠를 만들 때 가장 경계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지금 제가 사전 지식이 있어가지고 쉽게 이해되는 것들이 다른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까? 조금 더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있는가? 이 부분을 마지막 단계에 추가해서 고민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매일 유튜브 컨텐츠를 올리는 것도 파인만 테크닉에 기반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전달할 주제를 선정하고 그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자료를 찾고 학습하게 되죠. 사실 제가 경험담을 공유할 때는 막 생각나는 대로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컨텐츠 하나 찍는 거 한 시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저도 잘 모르는 새로운 지식을 빠르게 탐구하고 그 내용을 정리를 해서 녹음을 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 컨텐츠로 업로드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는 내용을 저도 알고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보다 아주 조금 빠르게 그 지식을 습득하고 체화를 해서 전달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저도 모르게 파인만 테크닉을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매일 컨텐츠를 만드는 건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되지만 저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제가 지식을 차곡차곡 쌓아서 지식이 충만해질 수 있고요.
컨텐츠를 만드는 능력도 압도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많이 없거든요. 그 정도로 엄청난 압박감도 다가오게 됩니다. 하지만 이 압박감을 견디면서 컨텐츠를 뽑아내게 되면 저 또한 그 누구보다 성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그리고 이 포인트가 정말 중요합니다. 파인만 테크닉을 학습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잘 체화하게 되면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 있던지 간에 성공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적어도 내가 누군가한테 내 생각을 정말 쉽게 전달하는 능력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해요. 저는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게 되면서 파인만 테크닉으로 훨씬 더 쉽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매일 체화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당연히 부족하지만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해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 누구보다 쉽게 설명하고 그 쉽게 설명한 내용을 제가 기억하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 행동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번 컨텐츠도 파인만 테크닉을 활용해서 만들었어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이 좀 이해가 더 되셨나요? 저 또한 파인만 테크닉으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개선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한 저와 함께 파인만 테크닉으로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언제나 단순한 것을 추구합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이 있는 곳을 가기 싫어하고 방이 어질러진 것들을 선호하지 않아요. 외모 또한 깔끔하고 단정한 외모를 선호합니다. 우리의 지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복잡하게 어질러져 있는 지식이 아니라 논리정연하고 단순화시키고 가장 쉽게 표현을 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게 되면 내가 훨씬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파인만 테크닉으로 어떤 주제를 잡아서 깊게 탐구하실 건가요? 오늘 반드시 그 내용을 진행해 보셔서 압도적으로 성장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마인드 동반자 작심만일입니다.